커팅 없이 연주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커팅을 넣어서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리드미컬하게 들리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현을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누구나 배우기 쉬운 통기타입니다. 오늘은 중급자를 위한 매일 피킹 연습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하실 내용은 왼손 커팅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커팅을 우리가 연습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왼손 커팅 중에서 조금 어려운 로우 코드, 즉 개방현이 들어가 있는 코드들을 하나하나 왼손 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왼손 커팅은 말 그대로 왼손을 이용해서 커팅을 해주는 건데요. 크게 하이 코드 커팅과 하이 코드 반대되는 로우 코드 내지는 오픈 코드라고 이렇게 불려지는데요. 두 가지로 이렇게 나뉘어지게 됩니다. 하이 코드는 우리가 이제 하이 코드 배우셨죠. 그래서 1번 손가락으로 줄 전체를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치는 코드, 이게 하이 코드인데, 하이 코드는 특성상 1번부터 6번 줄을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막아주기 때문에 커팅이 쉬워요. 이렇게 해서 소리를 딱 끊어줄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 힘을 빼주면은 커팅이 되기 때문에 비교적 커팅 구현하기가 쉽고요. 반대로 이제 개방현이 들어가 있는 로우 코드, 하이 코드의 반대 로우 코드 내지는 오픈 코드라고도 하는데 개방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픈 코드라고도 불려집니다. 그래서 뭐 C, 뭐 E7, 그래서 제가 말하는 기본 코드들 있죠. 그런 것들이 모두 개방현이 들어가 있는 코드들인데, 그거에 왼손 커팅을 하는 연습이 조금 더 까다롭죠. 왜냐하면 이렇게 누르지 않은 줄에 소음을 해줘야 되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실 내용은 그 로우 코드에 대해서 커팅 연습을 하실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예전에 오른손 커팅을 배우셨는데 왜 왼손 커팅을 왜 해야 되는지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해야 되는지 이유를 알면 연습하시는데 많은 동기부여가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16비트 리듬을 칠 때요. 16비트 리듬을 칠 때 이 커팅을 이용하면은 굉장히 소리가 리드미컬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들어보시면, 자, 지금 제가 이렇게 간단한 왼손 커팅을 이용한 리듬을 하나 들려드렸는데요. 이거를 지금 커팅 없이 연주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커팅을 넣어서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리드미컬하게 들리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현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제가 요 리듬을 그려놨는데요. 보시면은 리듬에 보시면 다운도 있지만 커팅을 할 때 up이 있어요. 그러니까 딴, 다, down up. 그래서 up이 들어가 있는데 이 up은요, 오른손 커팅에서는 구현을 할 수가 없어요. 오른손 커팅은 무조건 다운할 때만 이렇게 칫 하는 소리가 나기 때문에 up 할 때는 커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왼손으로 커팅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이 코드로 지금 커팅하는 거 보여드렸죠. 그래서 딴, 다, 따 이렇게. 지금은 연습하는 시간이 아니라 왜 해야 되는지 이유만 간단하게 살펴보는 거라 연습은 같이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up에서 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왼손 커팅을 하셔야지 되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음을 짧게 끊어치고 싶어요. 끊어친다는 건 뭐냐면 이제 스타카토라고 표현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자, 두 번 다운을 치는데 첫 번째 박자는 스타카토가 그려져 있죠. 그래서 하고 소리를 끊어주고 싶어요. 소리를 일단 낸 다음에 끊어주는 거죠. 오른손 커팅은 무조건 그냥 칫하는 소리가 나, 유성음이 안 나죠. 근데 왼손 커팅을 이용하시게 되면 스타카토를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고 난 다음에 힘을 바로 탁 빼게 되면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사노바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박자에 커팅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일단 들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박자가 스타카토, 그 다음에 한 박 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왼손으로 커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스타카토 같은 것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왼손 커팅을 하셔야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이 코드에 대해서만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대부분의 왼손 커팅을 하이 코드에서 많이 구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하이 코드에서 하다가 어쩔 수 없는 이유 때문에 이 오픈 코드로 커팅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연습을 해 두셔야지 되는데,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하이 코드로 보사노바 리듬을 보여드렸었는데 똑같이 이쪽 오픈 코드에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똑같이 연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왼손 커팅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하실 내용은 이 오픈 코드의 왼손 커팅이 좀 어렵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픈 코드 중에서 C하고 E, 그리고 E7, 그리고 A 마이너에 대해서 각각 연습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C 코드부터 연습을 할 건데요. 자, C 코드, 코드를 한번 잡아보시면 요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오른손 매일 피킹 연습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이 엄지손가락의 용도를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조금 더 근음의 소리, C코드 소리가 잘 나기 위해서는 엄지손가락으로 6번 줄을 뮤트를 하고 이렇게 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6번 줄로 엄지를 뮤트를 이렇게 딱 하게 되면은, 자, 1번부터 6번 줄까지 한 줄 한 줄 쳐보시면은 6번 줄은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 거고요. 5번, 4번, 3번, 2번, 1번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래서 6번 줄은 무음이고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커팅을 C 코드가 제일 쉬운데요. C 코드는 자, 6번 줄은 엄지로 뮤트를 하고 5번 줄은 3번 손가락으로 누르고 있고요. 4번 줄은 2번 손가락으로 누르고 있습니다. 근데 1번, 3번 줄은 개방현이죠. 개방현. 그래서 아무 손가락으로도 누르지 않고 있고, 그 다음에 2번 줄은 1번 손가락으로 누르고 있고, 1번 줄은 또 개방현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사이에 개방현이 있어서 이 왼손을 살짝만 이렇게 손목을 살짝 돌리면서 뉘어주면은, 손가락을 힘을 빼고 살짝 뉘어주면은 모든 줄에 그 손이 닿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왼손 커팅의 원리는 뭐냐면 아주 간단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타를 이렇게 치게 되면은 소리가 울리는데, 이때 힘을 빼고 꽉 누르는 것이 아니라 손을 살짝만 갖다 대면 소리가 딱 죽어요. 이렇게 소리가 딱 소음이 되는 거죠. 이 원리인데, 문제는 C코드에서 아까 개방현이 3번 줄하고 1번 줄이 있었잖아요. 그 개방현을 손을 갖다 대야 돼요. 그래서 손을 갖다 대는 방법이 이렇게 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소리가 딱 안 나게 돼야 돼요. 그래서 엄지를 조금 더 손목을 돌려서 이렇게 뉘어주는데, 이때 뉘일 때 손가락에 힘을 빼고 뉘셔야 돼요. 손가락에 힘을 빼고. 이게 손가락에 힘을 안 빼면 어떻게 되냐면 그대로 이렇게 올리고 있죠, 뭔가 줄이. 그래서 손에 힘을 빼고 손목을 살짝 돌려서, 손목이 이렇게 우리가 C코드를 이렇게 잡고 있다고 했을 때 이 손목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손목이 살짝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힘을 빼고 이렇게 꺾어주는 겁니다. 이때 어깨까지 이렇게 올리시는 게 아니라 어깨는 그대로 두시고 손목만, 그래서 손목만 이렇게 움직여서 싹 소리를 이렇게 죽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코드는 빼치면 안 돼요. 이 코드에 손가락이 이렇게 눌려져 있는데 그 손가락 그대로 유지한 채 손목을 살짝 돌리고 손가락에 힘을 빼서 줄을 덮어주면은 이렇게 소리가 끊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일단 이런 식으로 손에 힘을 빼서 돌리면서 뮤트가 되는지, 뭔가 이 중에서 6개의 줄 중에서 하나라도 소리가 이렇게 울리고 있으면 안 되고요. 힘을 빼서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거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 손목에 힘을 빼고 손목을 돌리면서 손에 힘을 빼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소음이 정확히 다 된다. 6줄이 소리가 딱 안 나게 되는 거를 먼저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오른손을 스트로크를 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잘 안 되는데 오른손을 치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은 한번 치신 다음에 이렇게 소음이 전체가 소리가 딱 되는지 요거를 확인하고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첫 번째 연습, C코드 연습하는 거를 지금 하단에 리듬을 그려놨는데요. 그거를 같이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세 마디는 소음 연습인데 이 소음 연습이 잘 되시면은 이제 맨 마지막 마디 커팅을 치면서 오른손을 치면서 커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마디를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자, 세 번째하고 네 번째 박자에는 쉼표가 있어요. 그때 소리를 딱 끊어주시는 거예요. 나는 소리를 없애줘야 되는 거죠. 그거를 같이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박자는 한 박에 다운을 두 번 하는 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예전에 요거 매일 피킹 연습 두 번째 시간인가요? 쉼표 연습할 때 했습니다. 그래서 왼손 커팅의 준비 작업으로 이게 돼야 왼손 커팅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마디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세 번째와 네 번째 박자에 소음이 돼야 되는 거고요. 세 번째 마디는 첫 번째 박자가 두 박자예요. 그래서 하나, 둘까지 그대로 있다가 셋에 힘을 빼고 이렇게 뉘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 마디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하는데 일단은 이 본인의 소리가 정확히 이렇게 소리가 안 나는지를 확인하면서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왼손가락에 힘을 빼는 거 유의하시면서 요 세 마디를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는 아주 느리게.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연습을 하십니다. 그래서 요게 잘 되시면은 이제 맨 마지막 마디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우리 오른손 커팅에서 했었던 건데요. 지금 이제 복잡한 박자로 이렇게 16비트로 커팅을 바로 연습하시기에는 조금 힘드시니까 일단은 요 8비트 그거로 연습을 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이렇게. 자, 오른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왼손으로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이렇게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Down up, 커팅 한 다음에 up을 할 때 빨리 얘를 들어주시고 up을 해서 맨 마지막 이 up 소리는 잘 나야 돼요. 다시 한번 보시면 down up, cutting up의 소리가 나야 돼요. 대부분 커팅까지는 되는데 up 소리가 안 나요. 오히려 이렇게 개방현 빨리 이 손목 회전을 이용해서 down up, cutting up, down up 이런 식으로 손목을 돌려서 빨리 세워주셔야 돼요. 그리고 힘을 딱 주셔야 돼요. 힘을 뺐다가 힘을 다시 주면서 up을 하셔야 됩니다. 요 연습이 이제 많이 되셔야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도돌이가 있으니까 두 번 반복해서 가겠습니다. 속도는 천천히 down up, cutting up. 자, 이런 식으로 준비 시작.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Down, up, 커팅, up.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게 잘 되시면은 이제 속도를 좀 내시는 게 좋겠죠. 오늘까지는 처음 연습하시는 거라서 속도는 내지 마시고 나중에 이제 잘 되시면 이렇게 속도를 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E 코드 가겠습니다. E 코드. 자, 제가 이 코드별로 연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C 코드가 된다고 해서 C 코드 왼손 커팅이 된다고 해서 E 코드가 바로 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원리는 똑같지만 이 손가락의 자세가 틀리기 때문에 각 코드별로 다 따로따로 연습을 하셔야지 됩니다. 자, 그래서 E 코드 한번 잡아보시고요. 자, 6번 줄은 근음이죠. 그래서 엄지가 닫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엄지를 살짝 들어주시고 E 코드 이렇게 치셔 보면은, 자, 개방현이 보시면 1번하고 2번 줄이 개방현입니다. 자, 5번, 4번, 3번 줄은 이렇게 손가락이 누르고 있어요. 그리고 1번, 2번이 개방현인데 이 개방현을 힘을 빼고 돌리면서 이렇게 손목을 돌리면서 이렇게 힘을 빼고 소음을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2를 한번 쳐보시고요. 엄지로 살짝 뮤트를 해주시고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자, 2번, 3번 손가락도 살짝 눕고요. 이게 좀 잘 안 되시는 분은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4번 손가락으로 살짝 대서 힘을 빼고 살짝 대기만 해서 뮤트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 왼손 커팅, 로우 코드 왼손 커팅은요, 사람마다 이 커팅하는 손 모양이 좀 틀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좀 이게 새끼손가락으로 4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소리만 정확히 나면은, 소음이 되면은 되는 거지 이게 맞다 틀리다 뭐 이렇게 그런 거는 없기 때문에 연습을 하시면서 이게 소리가 안 나는 편한 느낌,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편하게 소리가 안 나는 손 모양을 찾으시면 됩니다. 근데 원리는 일단 손에 힘을 빼고 어딘가 이 개방현에다가 손가락을 대주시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여기 1, 2번이 잘 안 되니까 여기 개방현이니까 이 4번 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힘을 빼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왼손 커팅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처음에는 바로 커팅을 막 이 오른손하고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이를 치신 다음에 손가락으로 힘을 빼고 딱 덮어서 소리가 없어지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해서 딱 없어지는지. 자, 요게 이제 어느 정도 됐으면 이제 자, 여기 나와 있는 리듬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죠. 자, 박자는 아까 1번에서 했던 거 C코드 연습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소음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마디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힘을 빼고 살짝 대서 소음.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자는 두 박자 동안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대로 잡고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의 소음. 그래서 본인의 기타 소리가 잘 소음이 됐는지 들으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저랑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자, 지금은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요게 잘 되시면 이제 그 고고 리듬으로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거를 천천히 한번 해보시고, 자, up 소리 날 때 빨리 눕혔던 거를 커팅하시고 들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요거를 도드리가 있으니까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처음에는 천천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E 코드 연습했으니까 E7. 자, E7도 이렇게. 자, 저 같은 경우는 요거 손목을 꺾어서 이렇게 하시면서 여기 나머지 3번하고 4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덮어주는 거죠. 힘을 빼고. 하고 하나 이렇게 살짝 꺾어주면서 이렇게 싹 되는 거죠. 그러면 모든 줄에 이렇게 손이 대지기 때문에 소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똑같은 박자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덮어서 소리를 이렇게 힘을 빼고 누르는 게 중요해요. 힘을 빼야지만 이렇게 소리가 안 납니다. 힘을 주면은 오히려 계속 소리가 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6줄에 소리가 안 나는지 확인하시고 이제 저랑 같이 한번 세 마디를 가겠습니다. 세 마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요게 잘 되시면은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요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씩 해보시고, 자, 저랑 같이 두 번 가겠습니다. 네 번째 마디 준비. E7 잡으시고 시작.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A 마이너 남았네요. A 마이너. 자, A 마이너 잡아보시고, A 마이너는 6번 줄은 일단 mute를 한 상태에서 5번 줄 소리가 나게 되겠죠. 5번. 자, 이렇게 되는데 이때도 보시면은 개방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개방현들을 어떻게 덮어줄 것인가, 힘을 빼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손목을 돌려서 힘을 빼면서 엄지로 6번 줄이 mute가 돼 있는데 살짝 덮어서 5번 줄까지 mute를 시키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코드 이렇게 했다가 하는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돌려서 엄지가 5번 줄까지 내려가게 힘을 빼고 이렇게 해서 손목을 돌리고 눕혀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소음이 정확히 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자, 리듬 한번 같이 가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죠. 살짝 눕혀서 엄지 힘 빼시고. 자, 세 마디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를 또 이제 커팅을 섞어서 고고 리듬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요걸로 가겠습니다. 천천히 down up, cutting up 요런 속도로 준비 두 번 가겠습니다. 시작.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down up, cutting up. 자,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왼손 커팅, low 코드로 잡는 왼손 커팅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4개의 코드에 대해서만 연습을 했고요. 다음번에는 나머지 조금 더 어려워요. G 코드나 D 마이너 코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커팅을, 소음을 해야 될 줄들이 좀 더 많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그 부분을 다루고요. 이제 요 커팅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은 이제 16비트 잘게 쪼갠 그런 리드미컬한 리듬 많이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